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은 더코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바닥권에 있었던 종목이죠. 우리 현재 주가는 만 천 원인데요. 자, 지금 바닥에서 굉장한 급등을 지금 이뤄낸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권에서 우리 만 이천팔백 원 라인까지 지금 굉장한 짧은 시간 안에 지금 수익이 삼십오 퍼센트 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어, 투자 경고도 떴고요. 지금 공식 가보시면 매매 거래 정지 예고가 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월 십팔 일, 음, 정지 예고일 그렇게 이제 뜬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추가 상승하면 정지될 수 있으니 주의해라 라고 이제 뜬 상태이죠. 그래서 십팔 일 날의 종가가 우리 십사 일 날 디 마이너스 이보다 사십 퍼센트 상승하면, 음, 이제 십구 일 일 일간 정지가 될 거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어, 일단 금일은 우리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지금 바닥에서 상승을 하고 음, 보시면 구월 십일일부터죠. 어, 요때부터 거래량을 급감을 시키면서, 어, 우리 지금 요 라인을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죠. 어, 사실상 여기까지 떨어져도 백십, 어, 이백이십사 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무조건 상승이 나오는 그림인데, 어, 요렇게 완만하게 지지를 하면서 금일, 어, 시초가 양봉으로 띄웠고, 어, 뭐 고점 찍고 내려왔지만 종가가 마무리됐다란 말이죠. 자, 그 말은, 어, 우리 지금 뭐 투자 경고 떠 있지만 여기서 급등 한번 무조건 더 나오라고 생각 듭니다. 저 지금 거래 정지 예고가, 어, 만약에 여기서 더 상승하면은, 어, 뜰 거라고 나와 있는데 이틀 전보다 사십 퍼센트 상승하면 이제 나올 거라고 나와 있는데 아마 거, 그런 거랑 상관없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상승할 거라고 조금 보여집니다. 그게 아니면은 애초에 여기서, 어, 그냥 급감시키거나 음봉 떨어뜨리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계속 파란 음봉을 띄워야 되는데 여기서 지지를 받는다라는 거, 그 다음에 조정받을 때 거래량 죽였는데 금일은 또 살짝 올려주었죠. 어, 그 말은 여기서 한 번 더 우상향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일선 손절가로 잡고 우리 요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현재 주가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 뭐 상한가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찍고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찍고 내려온다 가정하고, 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넘어가면은 분할 매도 하시는 게 아마 제일 깔끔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어, 거기까지 올라가면은 음, 지금 웬만한 급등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뭐 정지나 그런 거 걸리고 나서 조금 지나서 만약에, 어, 주가가 정지도 받았고 바닥에서 급등했는데 사백사십팔 일선을 안 깨고 계속 지지를 받네. 아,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위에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일단 사백사십팔 일선까지만 먹고, 어, 그 나머지는, 어, 안착하고 뒤로 보시는 걸로 그렇게 보는 게 제일 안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더코디 종목 짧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우리 영상 분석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전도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